시편 149편은 할렐루야 시편 중 넷째 것으로 본시의 음조는 기쁨이 넘치고 흥겨운 것이 특징입니다. 1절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새 노래는 새로운 시대의 소망과 기쁨을 담은 노래를 말하고 성도의 모임은 포로귀환 이후 성전에서의 예배를 말합니다. 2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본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를 정복할 권한이 있다는 것으로 선민의식을 강조한 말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선민의식이 그들을 교만하게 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게 한 것처럼 택함을 받은 자라는 교만이 우리의 신앙을 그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